카트 타기 좋은 날이다. 와, 장난이다 이거 속도. 우와, 미쳤어 이거. 야, 레이스에 투자하는 것 같아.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빠르냐. 드리프트 그 맛을 포기할 수가 없더라.
맞네. 어, 드립?
우와, 밟아야지 드리프트 할 때 뒤에가 샥 엉덩이가 사라라라라라.
아, 이렇게 되잖아, 차가.
우리는 통영 더카트 타러 갑니다. 통영에 있는 더카트에 왔어요. 뭔가 엄청 아기자기하게 해놨다. 나중에 여기서 기념사진 찍어야겠다. 일 등에서. <laughs> 마음은 일 등. 어? 서주원 선수의 카, 차량 카울이래. 소리 들리나요?
오, 시원하다.
헉!
좀 무서운데?
우리 오늘 카트라이더 실사판 하는 그런 느낌이네.
어, 드리프트까지 하는데?
약간 제주도랑은 퀄리티가 다른데?
바닥 자체도 다르.
어, 저봐, 저거 드리프트 하는 거 봐.
맞죠?
아니, 저 사람 뭐?
우와.
안에 조명이
카트가 무거워서 핸들을 여자들이 잘 못 돌려가지고 여자들은 좀 가벼운 차, 작은 차를 준대요.
어, 응. 음.
모자나 휴대폰, 뭐 주머니에서 빠질 만한 것들은 바구니 안에 넣어주시고요.
어디 쓰는 거예요? 뭐야 이게? 아, 머리?
혹시 귀에 피어싱 같은 거 하셨나요?
네. 오, 나 간지나는 것 같아.
밖에
나도, 우리, 뭐,
남아있어요?
와, 와, 머리 아프다.
한 번만요. 네.
아유, 씨.
와, 근데 진짜 빠르다 이거.
풀어라.
아, 근데 그, 뭐 딴 거 어.
못 따라잡겠더라.
와, 나 죽을 뻔했다. 야, 레이스에 투자하는 것 같아.
아니 그래도 재미가 없어. 근데 아까 쌤 스피드 봤죠? 쌤 옆에서 지금 일직선인데 그냥 차는 그냥. 아니, 아니 처음 쌤 처음에 홈스 똑같은 있는데 뒤에 잘 따라와.
마지막을 하고 올게요.
아니요.
니 이거 탈 거지?
어.
내가 타.
개꿀잼. 오, 좋아. 앉아도 돼요?
하시면 됩니다. 내가 세 번째 탈까? 아파트 안전벨트 먼저 매, 매주시면 됩니다.
네. 오, 십팔 번이야, 십팔 번.
다리 길이 괜찮으세요?
어, 네, 좋아요.
여기 전지 버튼 딸깍 누르겠습니다. 잠시 반대편 정지선에서 멈추겠습니다.
네.
왼쪽 와주시면 돼요.
우와, 미쳤다. 너무 간다. 아씨, 느림보드. 아씨, 와, 씨. 드리프트 쩐다. 야! 바퀴 타는 냄새가.
아, 미쳤다. 아, 쏘리, 쏘리. 아, 뭐야. 와, 죽을 뻔했어. 아, 아, 되게 재밌겠다. 아, 아씨. 아씨. 아, 진짜, 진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아, 무서워. 가자, 가자.
차가 너무 삐뚤어 있다.
와, 이거 탄 냄새 나. 이거? 아, 재밌어. 감사합니다. 아, 오씨.
헬멧이 너무 커.
근데 바퀴를 갈아야 될 것 같은데 방금 그 차는.
아, 재밌어. 아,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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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네 번 타셨나요?
네네, 네 번 탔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아.
더듬이 생긴 것 같다. 아, 저거 타고 부산 가고 싶은데.
위험해.
아, 차, 차들이 나를 못 보겠네. 맞죠? 고속도로 질주하는데. <laughs>
잘하면 뉴스에도 나올 수 있을 거야.
어? 어? 가다가 화물차 저거 저거 타고 부산 가다가 어 화물차 있어요.
부산의 H중학교, 부산의
H중학교
<laughs>
H중학교 모 연 선생님.
모 선생님,
과도한 드리프트로
모 선생님 카트 카트 차량.
반전 반전 반전. 통영 통영 부산 한 시간 컷. <laughs> 통영 부산 한 시간 컷.
대박.
드리프트도 화물차 밑에서 샥 하고. 아, 좋다. 오늘 카트 타기 좋은 날이다.
음, 날이 좋았다.
음,
바람 안 마- 많이
진짜.
음, 미세먼지 좀 많고.
어,
아, 진짜 카트 타기 좋은 날이다.
날 좋았다.
아, 심장이.
심장이 도끈도끈해.
따끈따끈.
아, 에너지 스트레스 확 풀리는 것 같다.
가려고 했는데, 아니 지금 뭐 드라이브 그냥 천천히 간다, 천천히 간다고 하더만.
아니, 처음에 천천히 안전하게 달리, 마지막은 천천히 달리자 해놓고 살짝 속도 장난 아니더만.
응.
아, 근데 드리프트 그 맛을 포기할 수가 없더라.
근데 아 드리프트 때문에 그래 하는 거다.
그러니까 뭐 기록 이런 거야 좀 그냥 한번 해봤으니까 안 해도 되는데 그게 밟아야지 드리프트 할 때 뒤에가 샥 엉덩이가 사라라라라라 끌리는 그게 뭐냐.
아 이, 이렇게 되잖아 차가. 어.
약간 내가 운전하는 게 그 차가 돌려가는 그 맛.
이 사람들이 이거를 약간 조정하나 봐.
왜냐면 자동차라면 못하거든.
나는 안, 안 누르고 있는데 그냥 알아서 하더라.
아, 와, 근데 이거 빙판길 하면 진짜
어.
진짜?
재밌겠다.
그러니까 이게 속도가 코너 돌 때 약간
어, 어.
눈 오는 날 타면 끝장나겠다.
이거 위험하지.
안 하겠지. 그리고 통영은
그럼 비 오는 날은?
아니
그렇게까지 쌓일 만큼 눈이 오지 않아. <laughs>
드래프트가 되는 게 아니고 이 차가 미끌려서 앞으로 간다니까.
그래, 사고 나기 위험하지.
멈춰도. 그러니까 우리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 브레이크가 뭐 전륜에 있든가 후륜에 있든가 그게 밟힌 다음에 이게 꺾인다 이가. 밟은 단계를 이렇게 꺾이는 건데 차가 같이 이렇게 날라 나가는 어, 어 그냥 저, 저쪽으로 나가라고.
미끌리면 돌아 한 바퀴 돈다 그냥. 어, 뺑 돌아본다.
니 해봤잖아. 날아가는 거.
어.
그,
그거 된다니까. 현대에서 날리는 자동차.
그때는 아, 재밌어. 너무 재밌어.
나 옛날에 그거 한번 눈길에다가 한번 그거 해봤는데
어, 사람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좋다.
자동차 도는 거
위험해.
돌더라.
아, 카트라이더 게임 깔아야겠다, 오늘.
어.
다시 또 해보려고.
지금 하면 재밌겠다. 아.
여기서 나 한번 저기 저기서 한번 돌았다 이거.
될 수가 없다, 근데 진짜. 아,
그, 그게 통영이었는지 모르겠다. 거제인지.
와, 우리 집에도 이런 거 한 개 있으면 재밌겠다.
집에
<laughs> 집에, 있- 자기 집이면 진짜 재밌겠다. 맨날 일어나자마자 일어났어, 이제.
수영장 하나 있고 카트장 하나 있고 농구장 하나 있고 테니스장도 하나 있고.
아, 테니스장도 있으셔야지, 그래.
아,
몇 평이어야 되는 집이.
진짜 재밌다.
엄청 커야 되네.
하면서.
한 두, 두 번 타니까 알더라.
맞죠?
<laughs> 보니까, 아, 전마들 이러면서.
맞아 맞아. 얘 니 타는 거 봤거든. 얘 왜 이거 끊었노 이러면서 그냥 쟤 저 차 줘라 그냥 빨간 차 이러면서.
아, 전마들.
티켓이.
그러니까 내가 얘는 이거 한 여자 거 몇 번 타다가 안, 시시할 것 같아서 넘어갈 것 같더라고.
아. 아, 근데 난 이렇게 속도 차이가 많이 나는지 몰랐어. 어, 진짜로. 아니, 처음에 갑자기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 <laughs> 이게 뭐지? 마치 기름 칠해놓은 느낌.
가자 해물뚜베기 먹으러 가자.
네.
조왕조왕. 아, 운전 안전하게 할 거죠. 지금 카트 끝났디? 통영은 뭐다?
카트다!
무조건 또 옵니다. 재방문 의사 완전 있음. 다음에 마스터 끊어서 타보고 싶어.
아, 뭐.
와, 근데 마스터 타면 잠 못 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지금 최고 기록이 오십오 초잖아.
어.
오늘. 아니, 어.
아, 한 삼 초 컷 차이.
그러니까 얼마 차이 안 나잖아.
근데 삼 초 차이가 <laughs> 여기 엄청.
어.
어, 그럼 우리도 마스터 해가지고 여기 대회 나가자.
된다.
라이 레이싱.
가능하다. 어. 오천만 원. 뭐.
어, 여성부, 여성부.
어, 아, 여성함 이, 어, 있다.
나 가능성 있는 거 같죠?
어. 거의, 진짜, 진짜. 아니, 진짜 농담 아니고. 오백만 원이다. 오, 삼, 어.
이 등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뭐, 뭐, 더 자는, 뭐, 혹시 몰라도 삼 분까지 가능하다.
어, 맞죠?
어.
저는 제 방문 의사가 많습니다. 무조건 통영 온다면 무조건 타야 돼요. 루지 아니야. 루지 아니야.
카트야, 카트야.
카트야, 카트.
어, 통영은 뭐라고?
카트야. 카트.